사일오 총선 사전투표가 내일과 모레 이틀간 실시됩니다.
지정된 투표소 없이 어디서나 사전투표를 할 수 있는데요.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위한 특별 투표소도 마련됐습니다. 성낙위 기자입니다.
안동시 용상동 사무소에 마련된 사전투표소, 투표소 설치 등 막바지 준비가 한창입니다. 사전투표소는 읍면동 사무소를 중심으로 전국 삼천오백팔 곳, 경북은 삼백삼십팔 곳에 설치됐습니다. 유권자는 신분증만 있으면 전국 어디에서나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투표할 수 있습니다. 투표소 위치는 선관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생활치료센터에서 격리 중인 코로나십구 확진 유권자들도 특별 사전투표소에서 투표가 가능합니다. 경북선관위는 안동인문정신연구원과 경북소방학교 등 다섯 곳에 사전투표소를 설치해 격리된 환자들의 투표를 지원합니다. 또 유권자들의 코로나십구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예방대책도 마련했습니다. 투표소 입구에 발열 체크 전담 인력을 배치해서 체온계로 유권자의 발열을 체크하고 손소독제와 위생장갑 등도 준비했습니다.
네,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사전투표소에 일 일차와 이 일차 모두 어, 전문 방역업체를 통하여서 방역소독을 하고 있으니 선거권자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투표소에 방문하셔서 투표하시면 되겠습니다.
선관위는 이번 총선에서 코로나십구가 사전투표율의 변수가 될 것으로 보고 선거 당일 투표가 어렵다면 반드시 사전선거에 참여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성낙위입니다.